이천이십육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KDX-III Batch-II 금성함은 한국 조선 기술과 국방 역량의 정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전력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금성함의 설계 특징, 성능, 무기체계, 센서 장비, 전투 시스템, 생존성, 전략적 의미, 그리고 한국 해군 전력에서의 역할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KDX-III Batch-II 금성함은 스텔스 성능을 강화한 설계를 통해 레이더 반사면적을 크게 줄였으며 수상함 탐지를 회피하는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선체는 안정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하기 위해 최신 합금 소재와 복합 구조를 사용하여 장기간 작전에도 높은 생존성을 자랑합니다. 무기 체계에서는 압도적인 전투 능력이 돋보입니다. 함정에는 최신형 에스엠 쓰리와 SM-6 함대공 미사일이 탑재되어 탄도미사일 방어 및 장거리 요격 능력을 갖췄으며 최신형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과 해상 공격용 미사일까지 운용할 수 있어 다차원 전투 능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근접방어 체계로는 램과 씨아이더블유에스, 근접방어 무기 체계가 적용되어 어떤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는 전천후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Batch 이 버전은 기존 세종대왕급에서 업그레이드된 백이십팔 기의 수직발사관 브이엘에스를 탑재하여 미사일 운용량과 다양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센서 장비와 전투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금성함에는 최신 SPY-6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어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기존보다 넓은 범위와 정확도를 제공하여 해상과 공중 위협을 효과적으로 관리합니다. 전투 관리 시스템은 네트워크 중심전 엔씨더블유를 구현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한국 해군뿐 아니라 미군, 동맹국 해군과도 실시간 연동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일 함정의 전투력 이상으로 다국적 해양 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성능 측면에서 KDX-III Batch-II 금성함은 최신 가스터빈 엔진을 기반으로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하며 고속 기동과 장기간 항해 능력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작전 범위가 넓어져 원양 해역까지 활동할 수 있으며 항속거리와 작전 지속 시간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승조원들의 편의성과 안전을 위한 내부 설계도 강화되어 장기간 임무 수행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충족시킵니다. 최신 자동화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함정 관리 체계가 도입되어 인력 효율성을 높이고 전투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해군 전략에서 금성함은 단순한 구축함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지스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다층 방어 체계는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한 확실한 방어막을 제공하며 동시에 원양 작전에서 동맹국과의 협력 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첨단 구축함의 보유는 한국의 국방기술력과 조선 산업의 경쟁력을 세계적으로 입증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금성함의 세부적인 성능과 전략적 의미뿐 아니라 한국 해군이 이를 통해 어떠한 미래 전력을 구상하고 있는지도 깊이 있게 분석합니다. 더불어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 이 구축함이 가질 경쟁력과 한국 조선 기술의 잠재력도 함께 조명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DX-III Batch 이 금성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력과 기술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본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Auto Xpert Review 채널은 앞으로도 최신 군사무기, 첨단 항공기, 전략 함정, 미래 자동차까지 폭넓은 리뷰를 깊이 있고 전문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KDX-III Batch 이 금성함은 한국 조선 기술과 국방 역량의 정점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전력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금성함의 설계 특징, 성능, 무기체계, 센서 장비, 전투 시스템, 생존성, 전략적 의미, 그리고 한국 해군 전력에서의 역할까지 하나하나 깊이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KDX-III Batch 이 금성함은 스텔스 성능을 강화한 설계를 통해 레이더 반사면적을 크게 줄였으며 수상함 탐지를 회피하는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선체는 안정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하기 위해 최신 합금 소재와 복합 구조를 사용하여 장기간 작전에도 높은 생존성을 자랑합니다. 무기 체계에서는 압도적인 전투 능력이 돋보입니다. 함정에는 최신형 에스엠 쓰리와 SM-6 함대공 미사일이 탑재되어 탄도미사일 방어 및 장거리 요격 능력을 갖췄으며 최신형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과 해상 공격용 미사일까지 운용할 수 있어 다차원 전투 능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근접방어 체계로는 램과 씨아이더블유에스, 근접방어 무기 체계가 적용되어 어떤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는 전천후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Batch 이 버전은 기존 세종대왕급에서 업그레이드된 백이십팔 기의 수직발사관 브이엘에스를 탑재하여 미사일 운용량과 다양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센서 장비와 전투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금성함에는 최신 SPY-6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가 장착되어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기존보다 넓은 범위와 정확도를 제공하여 해상과 공중 위협을 효과적으로 관리합니다. 전투 관리 시스템은 네트워크 중심전 엔씨더블유를 구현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한국 해군뿐 아니라 미군, 동맹국 해군과도 실시간 연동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일 함정의 전투력 이상으로 다국적 해양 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성능 측면에서 KDX-III Batch-II 금성함은 최신 가스터빈 엔진을 기반으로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하며 고속 기동과 장기간 항해 능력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작전 범위가 넓어져 원양 해역까지 활동할 수 있으며 항속거리와 작전 지속 시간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승조원들의 편의성과 안전을 위한 내부 설계도 강화되어 장기간 임무 수행에 필요한 모든 조건을 충족시킵니다. 최신 자동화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함정 관리 체계가 도입되어 인력 효율성을 높이고 전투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해군 전략에서 금성함은 단순한 구축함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지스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다층 방어 체계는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한 확실한 방어막을 제공하며 동시에 원양 작전에서 동맹국과의 협력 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첨단 구축함의 보유는 한국의 국방기술력과 조선 산업의 경쟁력을 세계적으로 입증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금성함의 세부적인 성능과 전략적 의미뿐 아니라 한국 해군이 이를 통해 어떠한 미래 전력을 구상하고 있는지도 깊이 있게 분석합니다. 더불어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 이 구축함이 가질 경쟁력과 한국 조선 기술의 잠재력도 함께 조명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DX-III Batch-II 금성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력과 기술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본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로